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거기 나는 냄새라든지 그런 문제 때문에 제가 매일 가는 배변 패드를 약 한 달 동안 쓸 수 있는 그런 패드를 만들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 위에 이렇게 상판이라 그러는데요. 딱딱합니다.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보면은 일반적인 제품은 그런 이제 재생 PP라 그러는데 PP를 쓰기. 근데 저희들은 이렇게 부드러운 연질로 되어 있는 EVA 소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강아지가 여기에 변을 이렇게 놓으면은 변을 놓고 이렇게 딱 모으면은 바로 꼬링이 씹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딱 접은 상태에서 변기 안에 딱 넣은 상태에서 샤워기를 이렇게 씻으면은 물이 밖에 튀어나가지 않습니다. 그게 저들 요 상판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들입니다.